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이 자리에 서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어, 저희 롯데 자이언츠가 올해는 뭐 가을에 조금 뭐 허전하게 지내고 있는데 어, 너무 아쉬운 부분을 생각하고 있고 어, 이 상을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지만 어, 지금 뭐 오키나와에서 전부 다 고생하고 있고 선수들, 선수들 모두 어, 준비 잘해서 또 내년에는 어, 저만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팀 모두 위에 올라가 있어서 어, 더 좋은 상을 받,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묵묵하게 음, 뒤에서 저 배려해주고 뒷바라지해주는 저희 와이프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음, 네, 내년에는 더 좋은 성적으로 만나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한 팔 년 만에 다시 받는 것 같은데 어, 긴장 안 될 줄 알았는데 좀 긴장되고요. 어, 너무 일단 두 개 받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어, 시즌 초반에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, 시합도 많이 못 나갔는데 어, 그때까, 그때도 뭐 조원우 감독님께서 계속 믿어주시고 한 번씩 계속 음, 시합 내보내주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저를 해주셨던 게 지금의 이 자리에 있었던 것 같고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조원우 감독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어, 일단 득점상 먼저 말씀드리면 뭐 제가 나가서 뭐 그 선수들이 없었으면 득점상을 뭐 못 받았을 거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희가 마지막에 너무 힘든 경기도 많이 했고 어, 이제 오 강 싸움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. 어, 아섭이, 대호 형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또 말하고 싶습니다. 네, 어, 십 개 구단 중에 저희 롯데 팬들이 저, 엄-, 제일 열광적으로 응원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매, 매년 좋은 성적으로 보답해드려야 되는데 어, 너무 아쉬운 성적으로 보답을 못 해드린 것 같아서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내년에는 꼭, 예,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